안녕하세요. 오늘 준비한 영상은요, 여러분들 마크에서 TNT 많잖아요. 빵빵 터지는데 제가 오늘 역대급 TNT 대결을 펼쳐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보시면 짜라잔 하고 준비를 했어요. 근데 제가 이거 해봤는데 한번 실패했습니다. 컴퓨터가 터져버렸어요. 자, 여기 보시면 첫 번째 후보는 여기 있고요. 두 번째 후보는 짜라잔. 자, 첫 번째는 홍수 TNT, 두 번째는 Easter egg, 세 번째는 오백 배 TNT, 네 번째는 얼음, 다섯 번째 이거 대박입니다. 여섯 번째 눈, 일곱 번째 드릴, 여덟 번째 그냥 TNT가 아니라 짜라잔 nuclear 핵폭탄 TNT도 있어요. 근데 이거는 뭐요? 바로 읽어보면은 아니 <laughs> 한번 제가 터뜨려 볼게요. 자, TNT 하나를 터뜨리면은 뻥! 요 정도도 사실 강한 건데 만약에 저 엄청난 티엔티들을 터뜨린다면 어떻게 될지. 사실 티엔티들이 더 많은데 제가 한번 강해 보이는 거 다 꺼내봤습니다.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자, 다 나와 나와주세요. 동동님, TNT 대결을 어떻게 해요? 라고 말하실 수가 있는데 제가 마법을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천 년 후.
짜잔! 마법을 썼더니 블록이 작아졌습니다. 요런 식으로 블록을 설치해가지고 제가 티엔티만큼 한번 만들어 볼 텐데 이거 실험하다가 컴퓨터 갑자기 꺼졌거든요. 이번에는 제발 안 꺼지라고 여러분들 따봉 한 번씩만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과연 크기는 작아졌다고 해도 원래 티엔티의 파괴력은 똑같거든요. 그래가지고 이거 엄청 셀 거예요. 장난 아니구만. 자, 첫 번째 홍수를 지나서 두 번째 드릴 갑니다. 이거 하면은 설마 그 bedrock 기반암까지 뚫어버리는 거 아니야? 빠르게 한번 설치해 볼게요. 어기야 잘 따라따따따 따라따따따 따라따따 따라따따 따라따라 따라따따 따라따라 따라따따 따라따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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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라따. 요것도 상당히 기대되는구만. 와우, 여러분들 이제 두 개가 됐습니다. 세 번째는 눈이에요. 과연 얼마나 눈이 많이 내릴지. 눈이랑 홍수랑 만나면 도대체 어떻게 될까요? 지금 이 정도만 해도 애초에 제가 볼 때는 이 마을 날아갈 것 같은데 장난 아니거든요. 오케이, 좋아요. 짠짠짠짠. 야, 이거 기대된다. 자, 눈 티엔티까지 완성을 했습니다. 멋있죠, 여러분들? 와우. 자, 네 번째는 아, 제가 대박이라고 했던 거죠. 딱 봐도 이제 여러분들 뭐 같나요? 뭔가 지옥에서 놀 것 같은 그런 파괴력이지 않나요? 좋았어. 아, 제발 부탁인데 컴퓨터가 안 터졌으면 좋겠습니다. 자, 요거까지 설치가 완료가 됐고요.
와, 이제 네 줄이니까 멋있죠? 다음은 얼음 TNT. 딱 봐도 이제 얼음의 느낌이 펄펄 납니다. 와, 그러면 홍수에다가 얼음에다가 눈에다가 이거 터뜨리면은 어떻게 될지 저도 잘 모르겠어요. 제발 컴퓨터가 안 터졌으면 좋겠어. 많으니까 뭐라고 해야 되나, 해파리? 그런 거 닮았지 않나요? 약간 스펀지밥에 나온 해파리 같아. 나이스. 와, 이제 점점 거의 다 왔습니다. 다음은 오백 배 티엔티인데요. 좋았어. 하나당 티엔티가 오백 개라는 건데 지금 보시면 이거를 또 많이 설치를 했으니까 그러면은 몇 개야 이거? 오백 곱하기 몇이죠? 요거 아시는 분들 빠르게 계산해가지고 댓글에 한번 남겨주세요. 이거 보니까 하트 모양 그런 느낌이 나지 않나요? 좋았어. 자, 이번에는 Easter egg. 과연 이 티엔티의 Easter egg는 무엇일까요? 마음속으로 한번 상상해보세요. 이거는 약간 TNT 오백이랑 비슷한 것 같기도 하고. 오, 좋아요, 좋아요. 이거 두 번째 하는 거라 사실 요거 만드는 것도 쉽지는 않아요. 시간 좀 걸리잖아요. 하지만 제발 튕기지 않고 보여드렸으면 좋겠습니다. 대망의 마지막 nuclear TNT.
Nuclear launch detected.
딱 봐도 너무 강해 보이잖아. 이거 하나만 터뜨려도 난리 날 것 같은데 지금 저는 몇 개를 터뜨리는지 모르겠습니다. 터뜨리자마자 튕기면 안 되는데. 와, 여러분들 하나만 있을 때는 뭔가 방사능 그런 느낌이었는데 진짜 여러 개니까 원자폭탄, 핵폭탄이 완성이 됐습니다. 짜라잔. 과연 누가 이길지 여러분들 지금부터 시작할 테니까 컴퓨터 응원 한 번씩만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동동이 못생김을 바로 버려버리고, 자, 여기다가 설치를 해주면은 갑니다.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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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왜 안 터져? 왜 안 터져? 주민마을의 운명은 어떻게 될지 여러분들 대피하세요. 자, 갑니다. 준비해 주시고. 아! 어, 여러분들 멈췄어요. 어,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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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어, 뭐야? 어, 어, 아직 끝나지 않았습니다. 와! 지금 튕겨가지고 여기까지 왔거든요? 와, 이거는 그냥 티엔티가 무조건 졌고, 와. 아니, 주민마을 어디 갔어? 지금 끝난 것 같지가 않은데? 우와, 잠깐만, 이거 기반함까지 뚫어버린 거야? 뭐야? 어, 어떻게 된 거죠? 아니, 여기가 그냥 없어진 거야? 반이?
와, 뭐야? 어? 오, 여기서 시작됐고, 무슨 호박이랑, 그리고 이거 뭐, 어, 뭐야? <gasps> 어, 여러분들, 이 초록색이 뉴클리어예요. 으아, 아직 끝나지 않았다는 거. 오, 야, 주민마을 살았어, 살았어, 살았어. <laughs> 이야, 군데군데는 막, 헉, 여기 또 있네, 또 있네. 터집니다. 어떻게 여기까지 왔어? 자, 요거 터질 것 같거든요. 지금 렉 걸려가지고 주민들이 안 움직이잖아요. 이거는 렉 걸렸다는 얘기예요. 야, 여기 어디 갔어? 터진 건가? 아, 이게 렉 걸린 거구나. 반이 잘린 게 아니라. 에헤이, 잠깐만, 멈췄어, 멈췄어. 아, 제발 튕기지 마. 안 돼! 오, 와. 야, 이거 뭐야. 여러분들 소름 돋습니다. 와, 진짜 핵폭탄이 떨어진다면 정말 요런 식이 될 것 같아요. 아이고, 주민마을 이제 없어졌네. 산산조각으로 박살이 났습니다. 요거는 이제 홍수 티엔티인 것 같고요. 야, 이건 또 어떻게 살았어. 와우. 자, 지금 더 이상은 이제 터지는 데는 없는 건가? 와우, 대박이다. 돌이랑 흙까지 나왔어요. 와. 야, 뉴클리어도 난리 났고 군데군데 돌아다녀 보고 있는데 저기는 물이 있습니다. 제가 이거를 백오십 칸인가 했거든요. 와, 백오십 칸의 밑에를 뚫어버린 거예요. 기반함 맞네. 이야, 여기까지 뚫었어? 아우, 장난 아닌데? 이거는 왠지 드릴 TNT 같죠? 우와, 사방팔방이 난리가 났습니다. 동물을 하나 소환해보면 나오는데, 야, 여긴 또 뭐야? 아직도 진행 중이야? 소리가 지금 안 나는 게 렉 걸려서 그래요. 아, 이거 뭐야. 세상이 멸망했어요. 이야, 군데군데 뻥뻥 터져있고, 아이고, 너무 무섭다. 어우, 진짜 잔인하다, 잔인해. 우와. 야, 이 마을은 살았어. 지금 근데 핵 때문에 요거 닿으면 체력이 닿는 것 같아요. 와, 지금 꽤 많이 왔거든요? 대박이다. 그래도 다행인 건 아까 한 번 위기가 있었는데 그때 버텨줘가지고 컴퓨터야 너무 고맙다. 여러분들이 좋아요 많이 눌러주셔서 버틴 것 같습니다. 아까 윙 돌아가서 정말로 놀랐거든요. 이쪽이 다 뚫린 거 보면은 으아, 무서워요, 무서워요. 저 밑에는 보이지도 않는데 뚫려버렸다는 거. 우와, 이거 뭐 징그럽다. 그리고 이상한 지형까지 나왔습니다. 와, 파도가 왜 공중에 있는 거야? 와, 이상한 지형까지 보면서. 야, 이거 뭐야? 단 하나의 골렘이 살았구나. 너가 유일한 생존자구나. <laughs> 우와, 와, 진짜 대박이었습니다. 군데군데 퍼져가지고 많이 뚫리는 것 같아요. 저쪽에 뭐야? 아직도 안 끝났어?
어? 지금 보시면 뭔가 터졌는데? 에? 아니 언제 여기까지 왔어? 빵빵 터지면서 난리가 났다는 거. 아까 거기가 진짜 대박이었던 것 같아요. 마지막으로 요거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눈인데 아까 많이 안 나온 것 같아요. 원래 눈이 없는 건지 아니면은 진짜 안 나온 건지. 자, 가자. 아우, 아무리 눈이 많아도 redstone은 꺼지지 않아요. 와, 사방팔방을 눈으로 만드는구나. 아까는 핵 때문에 묻힌 것 같습니다. 이번에는 그러면 얼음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다가 딱 놔주시고 발사를 하면은 음, 과연 뻥. 와, 눈이랑 얼음이랑 만나니까 이런 식으로 겹치게 된다는 거. 우와, 이거 뭐야 여러분들. 야, 티엔티도 얼어버렸습니다. 대박이네. 나머지는 이제 뭐 다 본 것 같죠? 요거 뭔지 알려드릴게요. 자, 여기다가 설치를 한 다음에 한 번 더. 으아, 요겁니다. 따다다다다다. 붕. 야, 이거 뭐야? <laughs> 폭격이네. 야, 마크가 멸망하면 이렇게 되는 건가? 야, 군데군데 이상한 지형들까지 정말로 멋있었지만 무섭기도 했어요. 오늘 저는 여기까지 하고요. 여러분들이 따봉 많이 눌러주신다면 다음에 또 티엔티의 재미난 실험 요거 말고도 다른 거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으아, 무섭죠? 오늘 저는 여기까지 하고요. 주민들아, 미안하다.